나는 커서 행복한 사람이 될거야. 안나 모라토, 가르시아 지음. 분노 조절하기. 분노는 우리가 살면서 수, 수없이 겪어야 하는 감정이다. 분노를 조절하는 방법이 바로 행, 바로 행복한 삶을 위한 열쇠이다. 분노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 A. 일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우리가 그 상황을 바꿀 수 없을 때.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벌어진 일을 되돌릴 수 없거나 원하는 대로 할 수 없는 경우이다. 앞으로 할 이야기는 이런 종류의 분노를 다룬다. B. 원하는 대로 일이 되지 않았지만 우리가 그 상황을 바꿀 수 있을 때. 이런 분노는 자신감이 부족해서 생기는 분노이다. 앞에서 다룬 햇빛 이야기 참고. 분노라는 감정 자체가 나쁜 건 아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그 감정을 다루는 방법이다. 원하는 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 그 일을 바꿀 수도, 바꿀 수는 없어도 그 분노에 반응, 그 분노에 반, 반응하는 방법은 우리가 직접 경험할 수 있다.
결정할 수 있다. 빨간색 공, 분노에 관한 이야기. 음,
우리에게는 종종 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요. 아이스크림을 먹다가 땅에 떨어뜨릴 때가 있어요.
그런 적 있어. 그런 적 있어.
이럴 때는 아무리 화를 내도 우리가 시간을 되돌리거나 바닥에 떨어진 아이스크림을 다시 주워 먹을 수가 없어요. 비가 많이 와서 야외 수영장에 못 가게 될 때도 있어요. 이럴 때는 우리가 아무리 화를 내도 비는, 비는, 비를 멈출 수 없어요.
우리에게는 종종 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요. 우리가 받은 깜짝 선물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도 있어요. 선물 포장을 풀고 난 뒤에는 아무리 화를 내도 다른 선물로 바꿀 수는 없어요. 가지고 놀던 풍선이 터질 때도 있어요. 아니면 비눗방울 놀이를 하다가 비눗물이 다 떨어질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아무리 화를 내도 풍선을 원래로 되돌리거나 비눗방울을 더 만들 수는 없어요.
우리에게는 종종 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요. 우리가 심심해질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아무리 화를 내도 금방 신나는 일이 생기지는 않아요. 슈퍼마켓에서 엄마가 사탕을 사주지 않을 때도 있어요. 이럴 때 우리가 아무리 화를 내도 엄마는 그걸 사주지 않아요.
사주지 않아요, 엄마는. 우리에게는 종종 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요. 우리는 하기 싫은 숙제를 해야 할 때가 있어요. <laughs> 많아요.
이럴 때 우리가 아무리 화를 내도 숙제가 저절로 되진 않아요. 한참 동안 차례를 기다려야 할 때도 있어요. 이럴 때 아무리 화가 나도 남들과 똑같이 기다려야 해요. 안 넘겨져요. <laughs>
화가 나는 건 절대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우린, 우리, 우리 모두, 우리 모두는 종종 화를 내요. 화는 마치 우리 가슴 안에 들어있는 빨간색 공과 같아요. 만일 우리가 오래 화를 내고 있으면 이 빨간색 공이 점점 더 크게 부풀어 올라요. 계속 공이 커지고 있다면 우리는 마음이 초조해지지요. 그러면 다른 해결 방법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빨간색 공이 점점 커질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숨을 크게 쉬어보세요. 숨을 크게 쉬면 마음이 편안해지거든요. 계속, 계속 숨을 쉬- 크게 쉬면 화가 사라지거든요. 계속 숨을 크게 쉬면 빨간색 공이 우리를 마음대로 조종하지 못해요. 오히려 우리가 그 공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하냐고요? 우리가 숨을 크게 쉴 때마다 빨간색 공의 색깔이 변하고 크기도 더 작아져요. 숨을 한 번 크게 빨간색 공이 조금 작아지면서 주황색으로 변해요. 또 숨을 크게 쉬면 공이 더 작아지면서 노란색으로 바뀌어요. 노란색으로 변할 거예요. 한 번 더 숨을 크게 쉬면 더 작아지면서 초록색이 되고 그 다음에는 파란색으로 변하는, 변하는 거예요. 아마도 다섯 번이나 여섯 번 크게 숨을 쉬면 공은, 공이 아주 아주 작아지고 연보라색으로 변할 거예요. 이 색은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색이지요. 그때는 화가 나지 않고 기분이 나아질 거예요. 무지개 색깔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마음속에 있던 빨간색 공은 크게 숨을 쉴 때마다 빨간색에서 점점 연보라, 연보라색 쪽으로 움직여요. 그렇게 되면 훨씬 마음이 편안해지지요. 그런데 이렇게 숨을 크게 쉬는 일이 언제나 쉬운 건 아니에요. 가끔은 화가 아주 많이 나서 숨을 크게 쉬, 쉬고, 쉬, 쉬고 싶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하지만 마음이 편안, 편안해지는 이 방법을 절대 잊지 마세요. 왜냐하면 먼저 우리 마음이 편안해져야 다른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거든요.
다른 방법이란 게 뭐냐고요? 다른 방법은 처음에 우리가 원했던 바로 그 일은 아니에요. 그 대신 우리 기분을 좋게 해주는 다른 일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 그림 그리기나 카드 게임, 좋아하는 인형 안아주기, 퍼즐 맞추기처럼 아주 좋아하는 일을 골라서 해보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직접 선택하면 돼요.
화가 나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누구든 화가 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화를 많이 내도 원하는 대로 안 되거나 이미 일어난 일을 바꿀 수 없을 때가 많아요. 대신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빨간색 공을 어떻게 할지는 우리가 직접 선택할 수 있어요. 공이 더 커지도록 놔둘지 아니면 크게 숨을 쉴지는 직접 결정할 수 있어요. 내 마음속에 있는 빨간색 공은 오직 나 자, 자신만이 마음대로 바꿀 수 있거든. 너는 어떻게 할 거니? 마음속에 빨간색 공을 오래 넣어둘래? 아니면 더 기분 좋은 일을 찾을 수 있도록 숨을 크게 쉬고 편안한 마음을 가질래? 네가 직접 결정해. 끝!